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고린도후서 8장 16절부터입니다. 여러분을 위한 나의 열성과 똑같은 열성을 디도의 마음에 주신 하나님께 나는 감사를 드립니다. 그는 우리의 청을 받아들였을 뿐만 아니라 더욱 열심을 내어서 자진하여 여러분에게로 갔습니다. 우리는 그와 함께 형제 한 사람을 보냈습니다. 이 형제는 복음을 전하는 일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이 자자한 사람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여러 교회가 우리의 여행 동반자로 뽑아 세운 사람이며 우리가 수행하고 있는 이 은혜로운 일을 돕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우리의 좋은 뜻을 이루려고 이 일을 합니다. 우리가 맡아서 봉사하고 있는 이 많은 헌금을 두고 아무도 우리를 비난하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는 조심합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좋은 일을 바르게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그들과 함께 또 형제 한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가 모든 일에 열성이 있음을 우리는 여러 번 확인하였습니다. 지금 그는 여러분을 크게 신뢰하고 있으므로 더욱더 열심을 내고 있을 것입니다. 디도로 말하면 그는 내 동료요, 여러분을 위한 내 동역자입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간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그들은 여러 교회의 심부름꾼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들에게 여러분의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그리하면 그들을 파송한 교회들이 그것을 보고서 우리가 그들에게 여러분을 자랑한 것이 참된 것이었음을 확인할 것입니다. 아멘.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말씀으로 바로 세우고 싶어서 편지를 썼고 그 편지를 디도 편에 고린도 교회에 보냈습니다. 그리고 디도는 고린도 교회에 머물면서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디도는 바울에게서 하나님을 향한 열성과 또 성도들을 향한 열성, 전도에 대한 열성을 보고 배웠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로 디도를 보내고자 했을 때에 디도는 흔쾌히 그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그들에게 바울의 편지를 가지고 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디도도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 때로는 모함을 받아 어려움에 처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도는 바울의 편지를 가지고 고린도 교회에 가고 또한 그곳에서 열심을 다하여 교회를 섬겼습니다. 이 디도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모든 교회로부터 칭찬이 자자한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교회로부터 인정받는 사람. 여러분이 그러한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바울이 선교여행을 떠날 때마다 그의 여행 동반자로 여러 교회가 이 디도를 추천했고 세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과 함께 선교일에 함께 돕는 동역자였습니다. 바울의 선교여행은 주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그 일에 함께했던 사람이 바로 디도였습니다. 목회자에게도 이와 같은 좋은 동역자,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 있을 때에 목회자는 더 힘이 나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목회자에게 좋은 동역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바울은 선교여행을 다닌 곳마다 교회에서 구제헌금과 선교헌금을 많이 후원했습니다. 그 많은 헌금들을 가지고 다니면서 구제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사람은 돈을 가지고 있으면 돈의 마음을 빼앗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돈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또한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지 않도록 하려고, 또한 사람들이 비난하지 못하게 하려고 늘 조심했습니다. 목회자가 돈이나 헌금에 매여 있으면 결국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합니다. 저도 헌금이나 물질에 대해서 사람들이 비난하지 못하게 하려고 늘 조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좋은 일을 바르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도를 보내면서 디도 편에 또 다른 한 형제를 보냅니다. 그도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는 사람이었고 바울이 신뢰했던 동역자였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이 디도를 소개하면서 디도는 나의 동료요, 여러분을 위한 나의 동역자입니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도와 함께 간 형제는 여러 교회의 심부름꾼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목회자에게 있어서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목회자가 여러분을 어떻게 소개하겠습니까? 저는 늘 기도하기를 이와 같은 동역자가 많이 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도 하나님은 많은 동역자들을 저에게 붙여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바로 저의 동역자요, 그리스도의 영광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디도와 함께 보낸 형제를 소개하면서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달라고 요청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힘쓰고 있는 사역자들에게는 성도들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격려와 축복, 위로도 필요합니다. 그럴 때 목회자들은 더 힘을 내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있는 사역자들에게 여러분의 사랑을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더 힘을 내어서 하나님의 일에 힘쓰는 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아갑니다. 연약한 모습 이대로, 연약한 모습 이대로.